5억을 넣었답니다. 나중에는 그 5억이 사라졌어요. 중내 사내 이런 상황을 얘기를 듣고 정말 위험하다. 고생고생해서 돈 벌었더니 갈 때는 이거를 병원비로 다 내고 가더라. 너는 외아들이니까 와서 살아야 된다. 이런 짐은 안 줬으면 좋겠다. 돈이 없으면 자식들이 구박한다. 뭐 이런 얘기들 자녀들과 통화를 하게 됐는데 처음엔 아버지를 안 만나겠다고 그랬대요. 돈을 좀 모아 놓으셨으니 이 돈은 찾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마중물 교육 파트너스 대표 강윤정입니다. 저희가 이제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80대까지 살아간다면 하고 생각을 해봤을 때, 요즘 흔하게 이제 어느 분이 아, 약을 챙겨 먹었어 그 얘기를 하면서, 아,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밥보다 약을 많이 먹을 나이인가 그런 얘기까지 했었거든요. 다들 어르신들이 그거 알고 계세요. 다 오래 사는 거 원치 않아. 건강하게 사는 거 다 원하시고, 아, 그래도 죽을 때까지 나는 그래도 치매 걸리지 않고 자다가 죽었으면 좋겠어, 그런 말씀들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도 약을 먹지 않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건강관리를 지금부터 하지 않으면 다 이제 우리 몸도 녹쓰는 게 아닌가. 매일 자신만의 루틴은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5060 시대부터 여태 루틴을 가져왔던 분들도 5060부터도 또 안 가지신 분들은 또 다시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거의 대다수 이제 전문가들이 말씀을 하세요. 내가 아프고 싶어서 아픈 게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내 몸에 이런 예고되지 않은 일들이 일어났다. 이제 병원비 같은 게 많이 들어가게 된다든가, 자녀들에게 심적으로 부담을 주게 된다든가, 아니 물론 제가 이제 많이 벌어놓은 게 있으면 뭐 괜찮겠지만 그게 준비가 안 됐다면 그래도 노년에 병원 갈 돈 정도는 또 마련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은퇴 후나 아니면 그 전부터도 사실은 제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애기 봐주러 뭐 딸 집에 간다, 아들 집에 간다, 거기서 기거하는 경우도 생기고 그러는데, 또 많은 분들은 그러세요. 애기는 봐주면 공이 없으니까 봐주지 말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애기를 돌봐주면서 그래도 또 친정 엄마라고 아니면 시어머니라고 내가 예전에 다 키워본 경험이 있어서 예전에는 이래도 다 컸다, 예전에는 이래도 다 컸다, 이런 얘기들로 의견이 충돌이 생기고 그걸로 자녀와 다툼이 되는 경우를 제가 봤어요. 그래서 최대한 그냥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고 한번 물어보고 그냥 시키는 것만 하시고, 될 수 있으면 애기 안 보기 위해서 그런 루머가 많이 떠돌았어요. 내 입에다가 후 불어서 애를 먹인다든가, 또 이제 바닥 닦던 걸레로 애 얼굴을 닦아주면 애를 안 봐도 된다든가 그런 얘기가 항간에 많이 들었고, 우리가 어차피 아이들을 돌봐야 한다면 시대에 맞게끔 그 문화니까 이해를 해주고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그냥 우리는 돌봐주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침에 이제 조찬 모임을 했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얘기를 했어요. 정년 퇴직을 했는데 처음엔 1억을 넣었대요. 1억을 넣었는데 꼬박꼬박 이자도 잘 오고 해서 5억을 넣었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그 5억이 사라졌어요. 중내 사내 이런 상황을 얘기를 듣고 정말 위험하다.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것이 여러분 공짜가 제일 비싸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 10만 원을 50만 원으로 뭐 이렇게 뻥 튀겨서 줄게 이러면 너무 또 솔깃하죠. 예, 절대로 여러분들 그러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주로 이제 그 나이 들어서는 저희 시어머니가 예전에 저한테 늘 하시던 말씀이 야, 아프지 않는 것이 돈 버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당시는 제가 이해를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주변에 아프신 분들을 자꾸 보면서 아, 그래, 우리가 한간에 그런 얘기도 했어요. 돈 벌려고 고생고생해서 돈 벌었더니 갈 때는 이거를 병원비로 다 내고 가더라. 그래서 우리가 또 그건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러면 건강이 첫째다. 일을 무리하게 하지 말고 내 건강을 먼저 생각을 해서 일하시는 거 반만 좀 줄일 수 있으면 줄여셨으면 좋겠고요. 제 지인 중에 하루 아르바이트를 나갔다가 일주일 누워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절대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너무 이제 나이 들어서 내 자녀라고 내 자녀들에게 너무 이제 의지하게 된다든가 이제 이런 경우를 또 보게 되면 아들을 믿었는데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 달라졌다. 그때부터 자기는 타인이 된 느낌이다. 이런 얘기를 할 때 많이 깨이신 분들은 요즘 많이 말씀, 야, 결혼해 주는 것만 해도 고맙지. 집에 안 와도 괜찮아. 지들끼리 잘 살면 돼. 다들 그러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지인 중에는 해외 나가서 지금 너무 잘 살고 있어요. 동양인의 자부심을 가질 정도로 정말 성공을 했는데 굳이 굳이 한국으로 들어와서 한국에서 교수를 했으면 좋겠다고 그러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 의견에 반대합니다. 제일 좋은 나라에 교육이 제일 잘 이루어지는 그 나라에 가기도 힘든데 거기서 아이 낳고 아이들이 지금 이제 막 학교 들어가기 시작하고 이런 단계에서 굳이 굳이 남들은 다 자녀들 가까이 살더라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너는 외아들이니까 와서 살아야 된다 이런 짐은 안 줬으면 좋겠다. 의지하시지 마시고 나는 내 인생 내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경기도 근방에 있는 어느 지방에 가서 어르신들 두 분을 뵙고 왔습니다. 근데 너무 대조적이었어요. 한 분은 상당히 부정적이시고 그리고 변덕도 심하시대요. 예, 사실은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가만히 있어도 얼굴에 주름이 막 생겨요. 그분은 딱 얼굴 표정에 보니까 인상이 오만 인상을 다 쓰고 살았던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 우리가 나이가 들어도 왜 이렇게 참 곱다. 두 번째 방문한 그 어르신은 되게 고우셨어요. 입가에 미소가 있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 그래, 이게 얼굴에 다 나타나는구나. 여러분 가만히 있어도 얼굴 주름 생겨서 나이 드시면 다 무서워요. 예, 무서운데 거기다가 인상까지 험악하면 더 무서워요. 주변에서 안 옵니다. 그러니까 온화한 미소를 만들고 루틴같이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어떨까요? 아침에 딱 일어나시면 오늘은 무슨 날? 하고 본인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 답하세요. 오늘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날이야. 이러면 정말 기분이 달라지거든요. 아침에 이런 루틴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이 어떨까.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나이 드셔도 아, 인상 참 좋으세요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사시느라고 막 고생했는 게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기보다는 아, 그래도 얼굴을 보니 너무 편안해 보여요. 너무 고우세요. 이런 대답을 듣는 저 노후의 자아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부 다 재테크가 뭐냐고 뭐냐고들 많이들 그러시는데, 이렇게 몸이 이제 안 좋으신 분들은 재테크를 떠나서 건강 테크가 최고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건강할 때 건강을 잘 지켜라고 인생의 선배님들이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도 그 말이 제일 정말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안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건강을 지키기라는 것이 제가 생각할 때 이 마음인 것 같아요. 분명히 눈 떴을 때는 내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산책을 해야겠어. 그런데 밥 먹고 나니 마음이 달라지고 아예 산책은 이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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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못하고 지나가는 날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때요? 우리 몸은 자꾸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루에 30분 아니 1시간씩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재테크 이런 것보다는 건강테크에 한번 몰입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정적으로 자립한다는 거 정말 쉽지 않은데요. 연금을 매달 받는다든가 그러신 분들은 괜찮죠. 그런데 어쩌다가 퇴직금도 술술 다 새나가고 들어오는 돈이 없어 이러실 때는 공공근로, 내가 그래도 이렇게까지 있었는데 공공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내가 예전에 뭐 했다라는 그 명함은 다 떼셔야 될 것 같아요. 지방에 제 친구가 초등학교 동창이 공무원으로 정년퇴직을 했는데 이 친구의 그 사고가 너무 좋았던 건 그거예요. 정년퇴직을 했지만 두 달 쉬어보니까 정말 못 쉬겠더라는 거예요. 이 친구 부지런해서 새벽부터 일어나는 새벽형 인간이에요. 때마침 어디에서 와서 일을 좀 해줄 수 있냐, 차로 다니는 거, 배달하는 건데, 그래서 아, 한번 해볼까 했는데 지금은 사실은 본인 얘기로는 그래요. 내가 제일 최저 시급을 받고 일을 하지만 매일 아침 눈 떠서 나올 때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찾아보시면 하루 종일 일하지 않더라도 파트타임이라도 내가 어디에 쓸모가 있다면 기꺼이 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퇴직하고 나서 모든 취미를 가져라 하잖아요. 아, 나는 취미가 없어. 그동안 취미가 뭐가 있는지 몰랐어. 이러시는 분들은 한번 이런 거 검사해 주는 데가 있어요. 그래도 기웃기웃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보면 각 지역마다 행정복지센터가 있는데 거기 문화교실 같은 게 다 있거든요. 가셔서 아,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이게 안 맞아. 그럼 안 하시면 되죠. 거기 있는 프로그램 중에 어느 거 하나라도 맞으면 시작을 해보시면 삶의 활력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평생 이제 골프를 제 최고의 취미로 알고 지금도 골프를 치시는 80이 다 돼가시는 그 부부가 계세요. 유일한 낙이 골프 치는 것밖에 없다 그러시거든요. 칠 수 있는 여력이 되면 좋죠. 그 골프 나가서 걷기도 하고 다른 분들과 또 인적 네트워크도 쌓고 하기 때문에 저는 여력이 되는 한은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돈이 없으면 자식들이 구박한다 뭐 이런 얘기들 언론에서 가끔 보잖아요. 제 지인이 큰 식당을 지방에서 하시는데 식당 주방장으로 거의 10년 가까이 함께 했던 분이래요. 근데 이분이 이제 서울에서 내려오셔서 가족도 없고 그래서 방도 하나 얻어드리고, 왜냐하면 식당에 그 주방장을 하시기 때문에 방도 하나 얻어드리고 월급을 드리고 했는데 너무 담배를 많이 피워서 결국은 폐암으로 돌아가신 거예요. 장례를 치러야 되는데 자녀들이 서울에 있어요. 직접 연락처는 모르지만 사회복지 시청 공무원을 통해서 자녀들과 통화를 하게 됐는데 처음엔 아버지를 안 만나겠다고 그랬대요. 그런데 나중에 또 공무원에게 또 말씀을 드려서 나 연락처도 몰라도 되니까 중간에서 통화만 하게 해달라. 그래서 그 얘기를 했답니다. 돌아가시고 이 장례는 내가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있으니까 장례는 내 돈으로 다 치러주겠다. 그래도 아버지가 월급을 받아서 돈을 좀 모아 놓으셨으니 이 돈은 찾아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내려왔답니다. 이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가슴 아팠거든요. 우리가 그러니까 자식하고 왼수가 져서는 절대 안 되겠다. 그러니까 얼마나 잘 같이 관계를 잘해 가야 될까, 그런 거를 다시 한번 고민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 도서관이 있는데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곳곳마다 보면 나이 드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제가 사실은 신선한 문화적 충격이었어요. 저도 늘 직장 생활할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아, 나는 퇴직하고도 안 심심할 것 같아. 왜? 도서관에 가서 책 원 없이 보면 되거든. 아, 나는 눈이 나빠서 책을 볼 수가 없어. 그러시는 분들에게 정말 희소식이에요. 우리 보통 크기의 책은 사실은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큰 책자가 있어요. 시니어용으로 똑같은 책인데 활자가 엄청 큰 거예요. 이렇게 도서관에 구비를 다 해놨구나. 이걸 보고 제가 얼마나 놀랬는지. 그래서 아, 나는 눈이 나빠서 못 봐. 여러분 이제 그건 핑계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친정 쪽에 외가 쪽인데요. 80 넘은 저희 제일 큰 오라버니죠. 이제 아들 두 분 다 성장해서 그분들로부터 물론 이제 용돈을 받는 입장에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늘 자녀들과의 소통이 너무 잘 돼 있으세요. 저희 오라버니는 보니까 신세대적인 거를 되게 많이 배우고 지금도 매일 일기를, 영상 일기를 찍어요. 텃밭도 가꾸고 또 시니어 클럽에서 왜 아르바이트식으로 하루에 3, 4시간씩 일하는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 것에서도 용돈도 물론 받기도 하지만 그렇게 또 자녀들에게 다 기대하기가 그러니까 그걸로 재정적으로 조금이라도 보탬도 되고 그런 것들을 다 영상으로 찍어서 가족방에 저희에게까지 오늘 하루 어떻게 일이 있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오빠의 삶이 되게 행복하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녀와 카톡을 하고 유튜브를 올릴 정도 되면 저는 성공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복한 노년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스마트폰 활용법을 배워서 여러분들도 가족 간의 이런 소통을 사진 찍어서 올리고 이런 것들을 하면 소통하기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퇴직을 할 때 한 10년 전부터 50대 초반에 자기 개발을 열심히 했어요. 새벽에 일어나서 책도 읽고 신문 스크랩도 하고 필사도 하고 그리고 퇴근 후에는 이것저것 배우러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런 삶을 살면서 퇴직을 하고 나오면서 교육을 하던 일이니까 제가 교육 일을 거의 12년 가까이 해오면서 그러면 프리랜서 강사로서 하기 위해서 뭐를 준비할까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강사 일을 시작을 했고요. 줌에서 독서 모임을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계속 새벽마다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새로 시작된 저의 삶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시던 일에 대해서 연계를 해서 할 수 있지만 아, 그래, 나는 그럼 그런 준비가 안 됐어요. 여러분 걱정하시지 마세요. 그러신 분들이 많이 봤어요, 제가. 아, 나는 퇴직하고 그동안 봉사활동을 못해서 자원봉사를 할 거야, 이러시는 분들도 봤거든요. 다시 찾아보셔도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전원생활한다 막 이런 거 되게 꿈꾸고 로망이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많은 책에서도 봤고 또 주변에서 하시는 말씀들을 보면 정말 노년이 되었을 때 내가 병원 가는 너무 멀면 안 된다라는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왜? 나이 들면 병원 갈 일이 많기 때문에 병원과 친해질 수밖에 없으므로 병원 가는 일이 너무 번거롭게 되면 힘들다라는 말씀들을 하셨을 때, 그래도 내가 움직일 수 있으면 전철이라도 타고 갈 수 있고 그런 게 되면 좋지 않을까? 전철 타고 가서 온천도 하고 오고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 내가 운전할 수도 없고 그러면 너무 외떨어져서 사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요즘 보니까 대단위나 중소 단위로 생기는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을 보면 경로당 같은 게 다 있더라고요. 이 경로당이나 노인복지회관 같은 거를 많이 활용을 하면서 경로당으로 찾아가서 하는 다양한 이렇게 프로그램도 많이 생겼고요. 함께 식사를 하게 되면서 혼자서 밥 먹기보다는 모여서 밥을 먹고 얘기를 나눌 수 있는 말벗 친구들이 있음이 또 좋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지금까지 다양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물론 아, 그래 맞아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아, 나랑 안 맞아, 그거 난 진짜 책 보는 거 취미 없어 이러신 분도 계시잖아요. 그럼 또 다른 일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네, 건강 테크입니다. 건강 테크 하시고 취미생활 모르시면 여기저기 똑똑 두드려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행복한 시간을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